가해자가 형사재판을 이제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업무상 과실치사상 뭐 혐의로 이렇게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경우인데, 이 피해자와의 합의가 양형에 크리티컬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민사재판을 하고 있는데 그 형사재판의 피고인인 가해자가 찾아와서 합의를 좀 부탁하고 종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그때 여러분, 그 합의서를 잘 써야 됩니다. 왜 잘 써야 되냐면 그 합의서를 잘못 쓰고 그냥 합의금을 덜컥 받아버리면 거기서 받은 그 합의금이 나는 형사합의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합의금을 받았는데 그게 민사소송에서 손해배상 금액에서 까질 수가 있습니다. 그 금액만큼. 그래서 그 합의금이 민사소송에는 영향이 없도록, 그래서 이거는 오로지 형사합의금이다 라는 것을 합의서에 잘 기재를 해서 민사소송에 영향이 없도록 합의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인정을 해준 그런 기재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변호사님 통해서 합의서를 잘 작성하고 받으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.